자, 두 집합 A, B에 대해서 A와 B가 서로소가 되지 않도록 하는 K의 최대값을 알파라고 할 때 알파의 제곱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요. A와 B는 이제 각각 순서쌍들의 집합인데 순서쌍이 어떤 순서쌍이어야 하는지는 조건제시법으로 나타나 있죠. 자, 일단 A와 B가 서로소가 되지 않는데요. A와 B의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니다가 됐으니까 결국에는 뭐 A에도 있고 B에도 있는 공통인 지금 원소가 존재를 해야 된다는 뜻인 거잖아요. 그 공통인, 그러니까 A와 B의 순서쌍이, 그러니까 A에도 있고 B, large B에도 있는 이런 순서쌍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이런 순서쌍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A, B가 B의 원소이다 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A 더하기 B는 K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가 A의 원소이다 라고 해서 알 수 있는 건 로그 2의 X가 A고 로그 2의 Y가 B니까 X는 2의 A제곱, 그 다음에 Y는 2의 B제곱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이 상황에서 x 더하기 y가 1이 됩니다. X 더하기 y가 1이 되니까 2의 a제곱 더하기 2의 b제곱이 1이다. 이런 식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럼 자, 요 식을 1번 그리고 요 식을 2번이라고 하고, 자, 1번과 2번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볼 텐데, 자, 일단 1번에서는 a 더하기 b의 값이 나와 있고요. 그게 물론 이제 우리가 그러니까 k 값인 건데 k의 최대값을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지. 2번은 이제 확실하게 뭐 k 이런 거 없이 값이 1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줘야 될 건 2의 a제곱하고 2의 b제곱 모두 다 양수입니다. 양수인데 더했네요. 그럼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수많은 생각들 중에 하나는 산술기하 평균이어야 돼. 그럼 그 산술기하 평균을 여기다가 적어보자고요. 2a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2의 b제곱은 어떻게 돼요? 2루트 2의 a제곱 곱하기 2의 b제곱이니까 2의 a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죠. 자, 좌변은 1로 정해져 있고 2번에 의해서. 그 다음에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2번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죠, 당연히. 그 다음에 여기는 2 루트 2의 k제곱이 되겠죠. 이거는 1번에 의해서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럼 k값의 범위를 요걸 이용해서 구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2로 나눠주시고 <clears throat> 루트 2의 k제곱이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 그리고 제곱을 해주면 양수기 때문에 제곱해도 부등호 방향 안 바뀌죠. 2의 k제곱은 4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 자, 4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2제곱인데, 자, 밑이 2니까 부등호 방향 변하지 않고요. 그러면 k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k의 최대값은 알파라고 했는데 이게 마이너스 2다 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겠고, 알파의 제곱은 4다가 되겠습니다.